지난 시간에 시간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내용을 설명을 못한 게 있어서 그 내용을 먼저 좀 볼게요. 알겠죠? 네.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방법은 다이어그램을 그려보시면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를 풀 때마다 이제 다이어그램을 그리진 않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한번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아, 이렇구나 라는 걸 깨달으면 이걸 공식화 해가지고 빠르게 원소의 개수를 구하겠죠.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고 여기 A, B가 있다고 해봐요. 그럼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려고 할 때 내가 A, 아, 이거, 이걸 얘기 안 했구나. 여기 이 부분은 제가 문제로 따로, 따로 만들진 않았어요. 엔에이라고 하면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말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엔에이 합집합 B라고 하면 집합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A의 원소를 일단 더해보자. 개수를. 그죠? 그러면 이만큼의 원소가 일단 세질 거예요. 개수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B의 원소를 더해보자 라고 하면 이만큼의 원소가 또 추가로 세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 무엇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에 원소가 들어있다면 두 번 세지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중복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이 중복된 걸 빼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부분은 A와 B의 교집합이니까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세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자, 다음 세 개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집합이 세 개가 있는 상황이라고 합시다. 여기를 A, 여길 B, 여길 C라고 해보죠. 마찬가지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랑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랑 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다 더해봐요, 일단. 알겠죠? 보세요. 그러면 처음에 더할 때 이만큼의 원소가 세지겠죠? 두 번째 더할 때 이만큼의 원소가 세질 거예요. 그죠? 세 번째 더할 때 이만큼의 원소가 또 세질 겁니다. 시각화를 하려고 일부러 색깔을 칠하고 있거든요. 그럼 잘 보시면 이런 부분은 한 번씩밖에 세지지 않았죠. 그런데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 색상이 두 개씩 존재합니다. 두 번씩 세졌다는 얘기죠. 여기는요, 세 가지 색상이 모두 존재하니까 세 번씩 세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어차피 우리가 이제 아는 집합으로 처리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은 겹친 중복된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빼봐요. 마찬가지로 B 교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빼봐요. 그리고 C 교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빼봐요. 그러니까 얘는 그러면 그러면 두 번씩 칠해진 거를 여기만 뺄 수가 없잖아. 지금 여기만 사실 빼고 싶은데 이렇게 한 번에 빠지는 거잖아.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여기를 한 번 빼고 나면 여기가 두 번 세진 걸 해결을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를 한 번 빼고 나면 여기가 두 번 세진 걸 해결을 했죠. 여기도 이렇게 한 번 빼고 나면 여기가 두 번 세진 걸 해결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가운데가 몇 번 빠져버려요? 세 번 빠져버려요. 그럼 한 번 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번씩만 세는 거니까. 제 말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마지막에 뭘 해줘야 되냐면 A와 B와 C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한 번 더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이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들지 않아요? 그래서 교육과정에 정식으로 소개된 내용은 아니지만 그림을 통해 설명하는 거 말고 이거 잘 봐요. 이거 지울 필요 없어요. 알겠죠? 저는 이대로 뒀으면 좋겠거든요. 그냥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자, 이거는 우리가 집합을 어떻게 바라보기 때문에 생기는 거냐면 A, B, C, A 교집합 B, B 교집합 C 이렇게 연산할 수 있는 형태를 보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 그냥 여기에 원소를 A개라고 해볼게. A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 여기에 원소를 B개라고 해볼게. 여기에 원소를 C개라고 해볼게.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이 식을 써보면 A 더하기 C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지. 그러니까 C를 한번 빼면 되는구나. 색깔 칠하는 것보다 이거 훨씬 편하죠, 이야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까? 실제 문제 풀 때 저는 이걸 사용할 거거든요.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 근데 아무튼 교육과정에서는 색깔을 칠하는 방식으로 가르치도록 권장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A개가 있고 여기 B개가 있고 여기 C개가 있고, 제가 지금 표시한 거는 섹터, 딱 폐곡선을 갇힌 부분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D개가 있고 여기 E개가 있고 여기 F개가 있고 여기 G개가 있다고 합시다. 알았죠? 그러면 A 더하기 D 더하기 G 더하기 F, 이게 엔에이입니다. 그리고 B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G, 이게 엔비예요. 그리고 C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G, 이게 엔씨죠. 여기까지 한 겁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A 한 개, B 한 개, C 한 개, D 한 개, E 한 개, F 한 개, G 한 개예요. 그럼 뭐가 문제냐면 여러 개 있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A랑 B랑 C는 한 개씩밖에 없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D가 두 개 있는 게 문제입니다. 맞아요? F도 두 개 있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E도 두 개 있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G는 무려 세 개가 있는 게 문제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A 교집합 B를 제거해버리면 D 하나하고 G 하나가 날아갑니다. B 교집합 C를 제거해버리면 또 G 하나하고 E 하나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A 교집합 C를 제거해버리면 G 하나하고 F 하나가 날아갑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그럼 A 하나, B 하나, C 하나, 그 다음에 D 하나, E 하나, F 하나 있는데 누가 없죠? G가 없죠. 그래서 얘를 더해야 된다는 걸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색깔보다 이게 더 이해하기가 편해요. 그죠? 예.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 색깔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이해하기 편한데, 아무튼 교육과정에서 색깔을 권장하기 때문에 이걸 다시 고쳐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해둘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걸 이제 학생들이 더 이해하기 쉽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입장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해둘 거고, 처음에 했던 대로 그냥 이렇게 해둘 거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필기를 고치실 필요는 없다. 제 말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보기엔 얘가 좀 더 예쁜 느낌이긴 해요. <laughs> 그죠? 자, 그리고 네 개짜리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네 개짜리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여기서 우리가 일련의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는데, 얘들은 더하죠. 하나짜리를 더하고 두 개짜리를 뺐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죠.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하나짜리를 더하고 두 개짜리를 빼고 다시 세 개짜리를 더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이걸 바탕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잖아. 네 개짜리는. 그럼 하나짜리 더하고 두 개짜리 빼고 세 개짜리 더하고 네 개짜리 빼나? 이렇게 추측할 수 있죠. 왜 이렇게 추측을 권장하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집합 네 개의 원소의 개수를 세라는 문제가 일단 안 나올 겁니다. 교육과정에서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럼 왜 안 물어보냐? 다이어그램 그리기가 힘들어요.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안 됩니다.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누가 얘기해 볼까? 왜 안 되는지? 유나, 왜 안 될까?
왜 안 되냐고? 이거 답변 좀 해줄래요? 왜 안 되냐면 다이어그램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A와 B의 공통 부분, B와 C의 공통 부분, 그 다음에 어, A, B, C의 공통 부분 이렇게 다 존재하게 세 개짜리 그려놨잖아요. 여기 보면 A만의 원, A만의 부분, B만의 부분, C만의 부분, D만의 부분 이렇게 있고, 그죠? A와 B의 공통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B와 C의 공통 부분, A와 C의 공통 부분이 있고, A와 D의 공통 부분이 있고, B, C도 있고, B, D도 있고, 그리고 A, B, C의 공통 부분 여기 있고, 뭐 찾으려면 다 있는데 A, B, C, A, C, D, A, B, C, D. 어제 잘 그린 것 같은 느낌이네. 음, A, B, C A 원소인데 D 원소가 아니야. 어째 다 들어있는 느낌이네요. 그렇지 않을 텐데. 여튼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좀 이따 얘기하고요. 집합을 먼저 써볼게요. 알겠죠? 음. 자, 아까 위에 그 규칙에 의해서 얘를 써보면 A, B, C, D 이거 네 개는 다 더해야겠죠? 맞아요? 그 다음에 두 개짜리는 빼야 되니까 두 개짜리가 좀 많습니다. 왜냐면 네 개의 집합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총 몇 개가 있겠어요?
열두 개.
여섯 개, 사 씨니까. 그죠? 예. 그래서 A 교집합 B도 빼야 되고 A 교집합 C도 빼야 되고 A 교집합 D도 빼야 되고 B 교집합 C도 빼야 되고 B 교집합 D도 빼야 되고 C 교집합 D도 빼야 되죠. 총 여섯 개를 빼야 돼요. 그죠? 그리고 A 교집합 B 교집합 C 더해야 되고 A 교집합 B 교집합 D 더해야 되고 A 교집합 C 교집합 D를 더해야 되고 B 교집합 C 교집합 D를 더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더, 이걸 빼면 됩니다. 그래서 위하고 동일한 규칙이라서 하나짜리는 더하고 두 개짜리는 빼고요. 물어보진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세 개짜리는 더하고 네 개짜리는 빼게 되죠. 다섯 개 이상에서도 이 규칙이 다 성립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러한 규칙을 뭐라고 하냐면 포함과 배제의 원리라고 불러요. 포함과 배제의 원리라고 부릅니다. 아, 저렇게 표현하면 왜 안 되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렇게 그리면 안 됩니다. 제가 다시 생각나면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예, 이렇게 그리면 안 돼서 어, 오늘 집에 가시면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 집합 네 개짜리 벤 다이어그램 어떻게 그리는가. 그럼 제가 그린 그림이 아닐 거예요. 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네 개가 저게 맞다고 쳐도 다섯 개부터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러니까 이 여기 지금 언급하는 모든 집합들의 섹터가 다 확보가 돼야 되는데 아까 제가 그 그림 그림 확보되는 걸로 보시면 당황스럽거든요. 안 그려봤어요. 저도 안 그려봤는데 그려보니
A하고 D만 있는 게 없지 않아요?
누가 없다고?
A하고 D만 있는
아, A하고 D만 있는 게 없다고? 어, 맞아요. 그런 이유로 안 돼요. 그러니까 A랑 D만 있고 B, C는 관여하지 않는 영역이 없다 이거지? 아, 똑똑해. 잘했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그리냐? 굳이 그림으로 그리면 집합 하나의 모양을 막 바꿔요. 그냥. 그냥 동그랄 필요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필요한 영역이 다 존재하게끔 막 이상하게 막 이상하게 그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그런 걸 굳이 그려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굳이 안 물어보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잘했고요. 이 포함과 배제의 원리는 집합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경우의 수에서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그 경우의 수에서 너네 교란순열 쌤한테 배웠지? 사람 다섯 개, 물건 다섯 개. 기억나냐?
일, 이, 오, 사십사.
예. A, B, C, D, E하고 물건 A, B, C, D, E가 있는데 무심결에 자신의 물건을, 그러니까 하나씩 물건을 집었는데 전부 다 자신의 물건이 아닌 물건을 집는 경우에서 몇 가지라고 배웠지?
아홉 가지.
그건 네 개짜리 교란순열입니다.
사십사.
사십사 가지였죠. 영, 일, 이, 구, 사십사 이렇게 외워서 빨리빨리 풀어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생각 해보는 학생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니, 그냥 물건 다섯 개를 여기다 이제 나열한다고 치면 총 오 factorial 백이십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백이십 개에서 말이 안 되는 걸 빼서 문제를 풀 수는 없을까? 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냐면 백이십 개가 모든 경우의 수인데 여기서 A가 자신의 물건을 갖는 경우를 뺍니다. 전부 다 자신의 물건을 안 가져간다고 했으니까 A만이 아니에요. A가라고 했어요. A가 자신의 물건을 갖게 되면 그게 사 factorial 가지거든요. 근데 여기 오 팩으로 적어놓을게요. A가 자신의 물건을 갖게 되는 게 사 팩이잖아요. 그럼 B가 이것도 사 팩이죠. C가 이것도 사 팩이죠. D가 이것도 사 팩이죠. 그러니까 오를 곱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명이 자신의 물건을 갖는 거 A, B가 이 집합하고 똑같아요. 지금 하나짜리 다 뺐잖아요. 그럼 두 개짜리 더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A, B가라고 하면 사실 A, B는 두 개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럼 오, C니까 열 개죠. 맞죠? 예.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세 개짜리 다시 빼야 되죠. 세 개짜리 오, 씨, 삼이니까 또 열 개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리고 네 개짜리 더 해야겠네요. 네 개짜리는 네 개를 빼는 거니까 다섯 개죠. 일 팩은 쓸 필요가 없죠. 굳이 써줄게요. 마지막으로 다섯 개짜리 빼야 되죠. 이거 한 개죠. 이거 계산해 보시면 여기 없어지거든요. 육십이죠. 여기 얼마예요? 이십이에요. 여기는 얼마예요? 오죠. 빼기 일이죠. 이거 얼마 나오냐? 나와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교란수열 문제를 포함과 배제의 원리를 이용해서 다시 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 풀지 않는 거고, 그때는 다 수형도로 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포함과 배제의 원리가 매우 쓸만하고, 사실상 이게 사십사가 나온다는 건 뭘 보여준 거냐면, 제가 네 개까지밖에 안 보여줬는데 다섯 개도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섯 개 이후로 쭉 됩니다. 그냥. 네, 쭉 되니까 이걸 기억해서 좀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그 색깔로 칠하지 않고 섹터별로 원소의 개수를 적어가지고 문제 푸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실제로 이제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나오면 편리해요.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보세요. A, B, C 세 종류의 책을 읽었는가를 조사를 했어요. A를 읽은 사람이 열 명, B 일곱 명, 그러니까 엔에이가 십, 엔비가 칠, 엔씨가 오. A와 B를 모두 읽은 사람이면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네 개고, A와 C 중 적어도 한 종류면 A와 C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열두 개고, B와 C를 모두 읽은 B와 C의 교집합은 없었다.
제가 봤을 땐 여기가 되게 중요해 보입니다. B와 C를 모두 읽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라는 거죠. B와 C를 모두 읽은 사람 한 명도 없다는 말은 B와 C가 서로 소라는 얘기예요. B와 C가 서로 소니까 우리가 보통은 세 개짜리 집합을 그릴 때 원래 이렇게 그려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리는 건 전부 다 동시에 존재하는 게 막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B와 C를 동시에 읽은 사람이 없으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도 별 문제가 없는 겁니다. 오늘 조금만 더 크게 그릴게요. 왜냐면 저기 만나가지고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다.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는 거죠, 다이어그램을. 물론 이제 전체 집합이 있습니다만 딱히 문제를 푸는데 지장은 뭐 필요하진 않아서 필요 안 그려도 됩니다. 바깥쪽은 사실상. 여기 U가 있다고 하고. 자, 이제 확실한 거 위주로 표시를 해볼게요. 뭐가 확실하냐면 A와 B를 모두 읽은 사람이 네 명. 근데 좀 주의해야 돼. 여기다 사라고 쓰면 마치 여기가 사가 원소가 들어있는 것 같잖아. 그런 뜻이 아니야. 그래서 너네 헷갈릴까봐 내가 이제 네 개라고 적어줄 건데 나중에 나도 문제 풀 때 그냥 사라고 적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이게 이제 온당한 표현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를 풀어보면 되게 편리해요. 이렇게 풀어보면 네 개가 들어있다. 그 다음에 A를 읽은 사람이 열 명, 이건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B를 읽은 사람이 일곱 명이니까 여기는 원소가 세 개가 들어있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예. 그 다음에 A와 나중에 이제 확실하게 뭘 쓸 수 있는 게 없거든? 없어서 여기는 A개가 있다고 하고 여기는 C개가 있다고 하고 여기는 D개가 있다고 할게. 그냥 B라고 쓰고 싶은데 B라고 쓰면 마치 여기처럼 느껴질까 봐 일부러 D라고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거 식으로 반영을 시켜볼게요. 그러면 A를 읽은 사람이 열 명이니까 A 더하기 D는 육이어야 돼요. 왜냐면 사까지 더했을 때 십 나와야 되거든요. 맞아요? B를 읽은 사람이 일곱 명 이미 썼죠? C를 읽은 사람이 다섯 명이니까 C 더하기 D는 얼마가 나와야 돼요? 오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A와 C 중 적어도 한 종류를 읽었다. 그러면 네, 네 개를 다 더해보면 열두 명인데 사를 빼버리면 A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다? 팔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요 세 개를 이용할 수 있잖아요. 위에 있는 두 개의 식을 더하면 A 하나, C 하나, D 두 개입니다. 그게 십일이죠. 근데 A 하나, C 하나, D 하나 얼마예요? 팔이에요. 그 말은 D가 얼마라는 얘기죠? 삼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A도 삼이 되고요. C도 이가 돼요. 자, 물어본 건 A, B, C 중 적어도 한 종류니까 여기 있는 거 다 더하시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삼 더하기 사 더하기 A 더하기 C 더하기 D가 팔이었죠. 팔 하시면 십오가 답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를 복잡하게 꼬면 어차피 뭐 교집합 이런 걸로 다 표현이 안 되거든. 이상한 데를 자꾸 물어보니까. 그래서 이 섹터별로 원소의 개수를 이렇게 지정을 하셔가지고 문제를 푸는 방식이 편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지금 색깔을 칠해서 풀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집합에 대한 내용은 다 끝나고요. 예, 문제 푸는데 별 지장 없을 거니까 예, 집합의 연산까지 전, 전체 다 과제로 되도록 하겠습니다.